아, 예. 어, 어, 백분 토론의 사회자가 된 것 같네요. 어, 어, 보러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 예, 제가 오늘 박열 막공 순서를 맞아서 잠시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인사를 조금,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글쎄요, 실존 인물이신 분의 이야기를 공연으로 만들어서 참여를 하게 된다는 게 참 그럴 기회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론 어, 실존 인물은 아니지만, 그리고 일본인이었지만 어, 같이 연습하고 공연하고 보면서 어, 무대 위에서 이 다른 그 박열과 후미코들이 뱉는 대사와 노래 가사들을 보면서 류지로서 그러면 안 되는데 가끔 뜨거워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참 연기하기 힘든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예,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 재범이 형이랑 지혜를 두고 먼저 막공을 하게 돼서 좀 먼저 맞춰서 좀 죄송하단 말 좀 드리고 싶고요. 아, 오늘 어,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또 공연들도 더 많이 보러 와주시고 마지막까지 힘써주신 배우분들 더 응원해주시고 박열 다음에 또 다음에 또 공연을 하게 된다면 또 많이 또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